한번 먼저 보도록 할게요. 팬들에게 윙크. 아, 좋아요, 좋아요. 타이거즈 정강이 치어리더 모든 끼를 부려서 윙크! 아유, 네, 좋아요. 두 치어리더 모두 예쁘네요. 자, 준비하시고 눈싸움 대결 ready go! 우리 두 치어리더에게 응원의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. 과연 눈싸움 대결의 승자는 누가 될까요? 승자에게 진로 두꺼비 담요, 베개 커버, 헤리티지 기념 티셔츠를 드리겠습니다. 과연 눈싸움 대결의 승자, 우리 팀 치어리더에게 소리 질러! 왜 이렇게 진지해? 둘 다 왜 이렇게 진지해? 너무 잘하잖아. 이야! 아, 이은지 치어리더 약간 위기 같은데? 과연 오늘의 승자는? 자, 이렇게 시간 관계상, 야, 우리 두 치어리더의 우열을 가릴 수가 없었습니다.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두 치어리더 모두에게 선물을 전달해 드릴 텐데요. 오늘 응원 잘하시는 분에게 선물을 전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두 치어리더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.